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我是 페이, 저는 페이입니다. 最近忙吗? 요새 바빠요? 방금 이 말 막 되게 잘 들리지 않았어요? 最近忙吗? 요새 바빠요? 답변 한번 해주세요. 有点忙, 조금 바쁘시군요. 그래도 시간을 내서 오늘 또 공부하고 계신 여러분 되게 되게 존경하고요. 자, 그러면 오늘은 또 어떤 표현을 먼저 알아보게 될지 우리 책 72페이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장은 앞에 세 글자 다 배운 거, 你最近, 당신은 最近,最近 뭐였더라, 最近,最近 최근이었고, 자, 뒤에 있는 세 글자 따라해 볼게요. 怎么样?怎么样?怎么样? 에서 怎么는 어떻다, 어떻게 라는 표현인데 그 뒤에 양이 붙어서 怎么样, 어떤 양, 어떤 양 이라는 표현이 됐어요. 그래서 합치면 너 요새 어떤 양, 너 요새 어때? 라는 표현이 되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배웠던 你最近好吗? 와 같이 안부를 물을 수 있는 또 다른 표현이에요. 같이 해볼게요. 你最近怎么样?你最近怎么样? 한 발 남았다. 你最近怎么样? 좋습니다. 근데 이 친구는 그림을 한번 보세요. 지금 나라 이름 표정이에요. 별로야. 不太好.不太好.不太好. 지난 시간 복습을 하신 분들은 이 문장이 不太难 그렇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 문장만 새로운 표현들이 진짜 많은데요. 우선은 단어부터 볼게요. 每天 매일이라는 표현이에요. Every day. 그리고 중간에 별표 두 개 쳐 있는 都는요. 자, 손을 이렇게 해보세요. 都,都 다 아울러 줄 수 있어요. 每天都니까 매일매일 다고요. 都는 부사예요. 그래서 都의 짝꿍은 每天이 아니라 뒤에 있는 很累거든요. 자, 근데 형용사 앞에 很이 있으면 해석할 때 신경 쓴다, 쌩 깐다. 그렇죠. 해석하실 때는 살짝 무시하고 그냥 매일매일 다 累, 힘들어 라는 표현이에요. 累는 힘들다라는 표현인데요. 한자를 잘 보시면 밭전자에 멜개자가 나란히 있어요. 그래서 밭을 맸더니 어때요? 아, 힘들어. lay down, 눕고 싶어. 그래서 累, 힘들다라는 표현입니다. 자, 그러면 힘들게 한번 해볼까요? 每天都很累.每天都很累.每天都很累. 잘하고 계세요. 자, 그러면 지금 별표 쳐 있는 것들 조금 더 집중적으로 탐구해서 73페이지에서 알아볼게요. 첫 번째, 어떤 양 묻는 표현인데요. 물론 단독으로도 쓸 수 있어요. 제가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여러분 기분 나쁘실 수도 있지만 怎么样? <laughs> 对不起, 죄송합니다. 어떻양으로 쓸 수 있고요. 또 중국어 어때? 汉语怎么样? 이렇게도 쓸 수 있고요. 내일은 어때? 明天怎么样? 알고 계시는 표현 어디에다가나 그냥 어때? 라고 물을 수 있어요. 제가 그냥 아무 말도 하지 않고 怎么样?你看你看, 아, 봐봐, 怎么样? 그럼 무슨 뜻일까요? 이거 옷 어때? 라는 표현이겠죠. 怎么样? 그렇죠? 자, 그러면 새로운 표현과 합쳐서 같이 한번 공부해 볼게요. 이거, 这个,这个, 이거 어때? 这个怎么样?这个怎么样? 근데 여기서 팁은 교재에는 이게 这个怎么样 라고 되어 있지만 실제 native들은 这个라고도 발음 많이 해요. 왜냐하면 这个보다 这个가 발음하기가 쉬우니까요. Native 흉내를 내볼까요? 这个怎么样? 그리고 이번에는 건강이 어떤지 진짜 근황을 물어볼게요. 你身体怎么样?身体怎么样?你身体 신체 怎么样?你身体怎么样?身体怎么样? 그리고 我们学汉语怎么样?学汉语怎么样? 어떤 뜻일까요? 우리 学汉语 중국어를 배우다. 중국어를 배우는 거 怎么样? 어때? 권유하는 표현도 가능하고요. 你 네가 来 오다 我家 우리 집. 你来我家怎么样?来我家怎么样?你来我家怎么样?来我家怎么样? 그럼 좋으면 好好好. 그리고 안 되면 아, 不好意思 미안해. 我很忙 나 바빠. 이렇게 말씀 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아래에는 손 어떻게 하라고요? 이렇게 또 아우를 수 있어요. 너의 죄를 다 사하노라. 또 일성으로 我们都是韩国人. 우리는 다 한국인이에요. 그죠? 자, 그리고 또 韩国人은 안 돼요. 왜냐하면 都는 부사기 때문에 명사 韩国人을 직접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비동사에 해당하는 是이 필요해요. 我们都是韩国人. 두 번째는 每天都学习汉语. <laughs> 여러분 제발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네요. 每天都学习汉语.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표현들을 가지고 생활 속에서 진짜 많이 많이 쓰이는 표현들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직장인한테 일 잘 되고 있는지 물어볼 때 실례인가? 근데 그냥 친구가 직장인이면 요새 일 잘 돼? 요새 일은 괜찮아? 요새 괜찮아? 라는 <laughs> 표현이 되겠죠? 最近工作怎么样?最近工作怎么样? 자, 그럼 이때 만약에 친구가 학생이다. 그러면 요새 공부하는 거 어때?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렇죠. 最近学习怎么样?最近学习怎么样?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너무 쉽죠? 자, 근데 답변이 좋다는 건지 안 좋다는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어떻게 했어요? 不怎么样.不怎么样. 자, 일단 不가 있으면 기분은 어때요? 일단 뭔가 좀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야, 怎么样이라고 할 게 아니야, 지금. 그냥 不太好의 의미예요. 그냥 그래. 어떻지가 않아. 그리고 每天 아까 뭐였죠? 每天 everyday 또 다 一样一样 똑같아, 같아 라는 표현이에요. 每天都一样每天都一样 매일 똑같아. 새로운 게 없어. 자, 그리고 기분이 어떻냐 물어볼게요. 기분은 중국어로 心情이에요. 心情. 근데 현재의 기분을 인터뷰해 볼 거예요. 자, 현재 기분이 심정이 어떠십니까? 현재 심정 어떠십니까? 现在心情怎么样?心情怎么样?现在心情怎么样?心情怎么样? 자, 그러면 그냥 좋으면 어떻게 하면 돼요? 好 하면 되는데 好만 쓰기에 너무 지겨워. 나는 그래도 네 번째 작심3일을 했어. 好 말고 또 다른 거 알고 싶을 때 세 번 따라 할게요. 不错,不错,不错. 나쁘지 않아. 즉, 좋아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조금 시크한 느낌이랄까요? 자, 그리고 은근슬쩍 데이트 신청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우리 같이 영화 보는 거 어때? 그러면 우리도 알고 보다도 아니까 영화랑 같이만 외우면 되겠네요. 밑에 있는 단어 부분에서 一起 같이, 같이 같이 중국어로 一起, 같이 같이 一起,一起 영화는 电影,电影. 그러면 합치기만 하세요. 我们一起看电影怎么样？一起看电影怎么样？我们一起看电影怎么样？一起看电影怎么样？ 자, 근데 그린라이트, 오늘 그린라이트. 好, 좋아. 好, 좋아. 너는 무슨 영화 좋아해? 이거 장문 되는 genius 있을까요? 너 무슨 영화 좋아해? 你喜欢什么电影？喜欢什么电影？你喜欢 너는 좋아한다. 什么电影 무슨 영화? 你喜欢什么电影？喜欢什么电影？ 이렇게 쓰시면 오늘의 문장들 다 끝. 근데 오늘 표현 너무 유용한 것들 많았거든요. 그리고 절대 절대 까먹으면 안 되는 거. 꼭 기억해야 되는 거. 어떤 양? 怎么样? 맞아요. 아, 어땠어요? 怎么样?汉语怎么样? 중국어 어때요? 汉语怎么样? 이제는 큰 소리로 자신 있게 답하세요. 汉语不太难,很有意思. <laughs> 여러분도 같은 마음이면 좋겠고요. 你们做作业怎么样? 자, 여러분은 做作业 숙제하시는 거 怎么样? 어때요? 자, 그럼 큰 소리로 好 외치시고 숙제하러 가보시면 되겠습니다. 做作业 숙제하시고요. 저희는 下次见.欢迎下次再来。